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경북 울진으로 방문해서 매입을 해온 올뉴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2017년도에 이 차량을 매입을 해왔다가 경북 울진에 계신 고객님께 판매를 하고 이번에 다시 이 차량을 저한테 판매한다고 하셔서 다시 매입을 해오게 되었어요. 중고차의 단점이 전 차주가 누구인지 모르는 상황이 좀 많잖아요. 근데 이건 제가 신차로 구입을 하신 분도 알고 있고 두 번째 구매자인 분도 알고 있고 다시 차량을 매입해 왔으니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전 차주분들의 내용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차는 상품화 지금 다 마친 상태이고요. 이 차는 렌트 이력이 없는, 보험 이력조회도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가격이 디젤 9인승 차량인데 이 차량을 7인승으로 개조를 했어요. 근데 구조 변경을 받지 않아서 제가 부산까지 내려가서 7인승으로 구조 변경까지 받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 7인승인 차량이고 검사를 받을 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겠죠. 신차 가격은 5,020만 원이었던 차량이었어요. 국산차 중에서 5,020만 원짜리 차량 가격이면 가장 상위에 해당하는 가격대라고 할 수 있죠. 결혼을 해서 자녀들이 있는 가정에서 가장 필요로 하고 가장 운행하고 싶어하는 차량이 이 하이리무진이에요. 이따 실내 공간을 보여드릴 거지만 공간 활용이 정말 좋은 차량이죠. 가지고 와서 제가 교체를 해놨습니다. 휠에도 상처는 없는 상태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었고, 보면 이 전 차주분이 울진에서 자동차 용품점을 굉장히 크게 하셨던 분이세요. 그래서 저한테 차량을 구입하시면서 이 썬팅을 전부 다 전면 썬팅만 해주신 얘기로는 대략 40에서 50만원 정도에 해당하는 고가의 썬팅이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측후면도 전부 다 저한테 차량을 구입하셨다가 재시공을 하셨습니다. 외관에 상처가 없는 상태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왜 이게 가정에 있는 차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차량이냐면 패밀리카로 운행하기에 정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리모컨 키를 보면 뭐 당연히 문을 열고 잠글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2열의 슬라이드 문을 자동으로 버튼 하나 눌러서 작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이렇게 리모컨으로 작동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이 문을 여는 방식은 리모컨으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서도 작동을 시킬 수가 있고, 안에서도 버튼을 눌러서 작동을 시킬 수가 있고, 운전석 위에서도 버튼을 눌러서 총 4가지 방식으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이 5,020만 원이었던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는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암막 커튼도 이렇게 전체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는 당연히 HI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야간에 주행할 때 HID 헤드램프는 훨씬 더 시안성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이 차가 원래는 9인승으로 출고가 되었던 차량인데 이 전 차주분께서 이 9인승을 구입을 하시고, 요새는 한 가정의 자녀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잖아요. 많아야 뭐 자녀 3명인데, 그러면 한 가정에 보통 인원이 5명 정도이다 보니까 9인승이 필요가 없는 상황이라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7인승으로 개조를 해 놓으셨습니다. 실제로도 카니발 동호회에 가서 확인해 보면 9인승을 구입을 했다가 공간 활용을 더 높이기 위해서 7인승으로 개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7인승으로 개조를 하는 비용이 얼마가 들어가냐 라고 여쭤봤더니 3열은 이 리무진 나파 가죽 리무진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건 이따 보여드릴 거지만 180도 침대형으로 눕힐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일이 일반 차량이면 끝까지 밀어지지가 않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레버를 누르면 가운데 이 공간도 이렇게 앞뒤로만 되는 게 아니라 옆으로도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최대한 뒤로 밀어 볼게요. 지금 2열 레일을 2열 시트를 최대한 뒤로 밀었을 때 확보가 되는 공간인데, 에쿠스 리무진 보다 넓은 2열 실내 공간이 되죠. 이거는 순정은 안 되고 이 레일을 11자 레일로 개조를 해야지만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아래에 보면 안쪽에 바닥에 모노륨 작업을 하셨어요. 2열만 한 게 아니라 바닥 전체 다 1열부터 3열까지, 그리고 3열 시트 밑에 있는 수납함까지 이 모노륨 작업이 되어 있어, 이 모노륨 작업을 하셨고, 이렇게 해서 개조한 비용이 300만원 들어가셨다고 했거든요. 한번 직접 앉아보면 앉았을 때의 공간입니다. 정말 넓죠? TV 역시 당연히 기본 옵션입니다. 하이리무진이라고 로딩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연결이 되면 DMB 그리고 스마트폰을 블루투스로 연동을 해서 음악도 간단하게 재생을 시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플스 같은 게임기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리모컨이고 2열에는 리모컨도 있지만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사용할 수도 있게끔 되어 있는데, 지금 보면 무드 램프 이렇게 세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냉온 컵홀더는 1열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2열에도 냉온 컵홀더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름철에 여기에 시원한 음료수를 꼽아 놓으면 굉장히 오래 유지가 돼요. 그리고 뒷좌석에 열선 시트, USB 단자, 220V 단자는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노트북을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일반적인 가전제품들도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천정 높이를 한번 보자면 대략 이 정도의 공간이 됩니다. 3열은 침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리무진 시트라고 했는데 지금 180도 눕힌 상태예요. 이렇게 평탄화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매트 하나 깔고 사용을 하면 충분히 침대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납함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이 트렁크 공간 밑에는 이렇게 수납함이 숨겨져 있는 수납함이 나옵니다. 여기에도 모노륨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 운전석의 전동 시트 역시 당연히 기본 옵션이고, 코일 매트도 저렴한 코일 매트를 쓴 건 아니고 좀 비싼 걸로 그렇게 하셨다고 했고, 이렇게 운전석에도 모노륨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는 두 개 다 보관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건 키 하나 잊어버리면 적어도 15만원 이상 들어가요. 흡연한 차량은 아니고요. 비흡연으로 사용이 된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가 76,800km 운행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좀 고가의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아톰이라는 제품인데 인터넷에서 최저가로 구할 수 있는 금액이 대략 40만원 정도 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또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1열에도 냉온 컵홀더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죠. 시간 좀 지나서 안쪽에 만져보면 서리가 낄 정도로 굉장히 시원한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내비게이션은 8인치 순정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ECM 룸미러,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이렇게 되어 있는 옵션이고, 1열에는 그 헤드레스트 부분에 이걸 또 따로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 사용을 해보니까 잠깐 쉴 때나 사용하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것도 그 7인승으로 개조 작업하시면서 같이 해 놓으신 것 같고요. 확실히 7인승이다 보니까 실내 공간 활용도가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매입해왔던 올뉴카니발 디젤 9인승, 아니 개조를 했으니까 디젤 7인승 하이리무진 차량이었고요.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